그러면은 찐따는 찐빵을 먹어야겠죠?
계세요. 일단 찐득이야. <laughs>
<laughs>
일단은 아까 저희가 이거 샀던 찐빵이랑 김치만두랑 고기만두를 샀어요.
아, 배고파.
이게 완전 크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꺼내주세요.
자, 먼저
떨어뜨리면 안 돼.
왕 찐빵입니다.
얼마나 큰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이고, 배를 찌르네요.
제 얼굴이랑 비교하면요, 제 얼굴이
한참 커요, 얼굴이. <laughs>
큰데도 이만한 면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네.
한번 제 얼굴이랑도 볼게요.
와, 제 얼굴 가려지는 거 보이시죠?
아니, 제
이거 먹어볼까요? 있잖아요. 제가 이거 중학교 때부터 맛있게 먹었는데요. 자, 여기 드세요. 첫째 감자씨. <laughs> 그리고 둘째 감자. 여기요.
와우!
이건 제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후기 말해주세요.
맛있네요.
아, 이 친구가 김치네요.
네. 김치 친구가 진짜 맛있어요. 보이세요?
속살 한번 보여주세요. 속살. 와, 저 안에 속이 꽉 찼네요.
<gasps> 매워요, 여러분.
맵찔이세요?
아니요? 진짜 매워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막내 감자가 주문하러 왔습니다.
일단 저 왼쪽이 잘 나오니까 왼쪽을 찍어주세요.
이곳은 달 떡볶이란.
이름은 달떡볶이. 안에 들어가서 먹을게요.
먼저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때요?
나 진짜 다른 쌀떡볶이 집이랑 비교하면은 훨씬 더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저는 또 이게 떡볶이를 먹으면은 또 김말이를 국물에 안 찍어 먹을 수가 없죠.
되게 칼칼하고.
고구마 튀김.
제가 치즈튀김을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이따가 또 다른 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위에 올라가는 곳이에요. 맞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따라오세요. 비 올 때 조심해야 돼요. 알아서.
안 나오시게 조심해야 돼요.
너무 예뻐요. 일로 여러분, 진짜 예쁘죠?
와우.
저기 쭉 가면은요 있잖아요. 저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이거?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요, 태연 오빠가 원하고 원하던
아, 뭘 하고요?
원하고 원하던 원하고 원하고 원하던 월화거리.
월화거리.
아, 맞아요. 월화거리 beer and 소주 같은 걸 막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아직 술 안 먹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laughs> 점점 밤이 깊어가네요. 월화거리의 밤문화에는 어떤 술집들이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아, 네, 손으로 말하는 것도 귀찮게.
가야죠.
안녕하세요.
저희 병맥주뿐만 아니라 생맥주도 제공하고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nuts and chips, fried potato, 그릴소세지, 먹태구이, 모둠치즈 이런 거 이제 준비돼 있어요.
아, 맞네.
네, 먼저 첫 번째 맥주는 미노리 세션이라고 하는 맥주인데요. 강릉시 사천면 미노리에서 수확한 쌀로 만든 맥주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맥주는 백일홍 에일이라는 맥주인데요. 자몽의 맛이 나는 아주 상큼한 맥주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세 번째 즈므블랑이라는 맥주는 밀맥주인데요. 되게 향이 좋고 목에 넘김이 되게 부드러운 맥주입니다.
에멘탈 치즈인가?
이렇게 많은 치즈들이 있어요. 이게 11,000원.
냄새 치즈.
가격은 11,000원입니다.
아, 이거 스모크 치즈다.
어때요? 냄새 향이?
그 알지? 스모크를 우리말로 하면 갑자기. 어, 알지. 스모크 어.
오, 막히겠다.
저희는 먼저 우리는 백일홍을
미노리 세션?
즈므블랑.
시켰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고 맛평가를 해볼게요. 자, 먼저 첫째 감자씨부터 드셔보세요.
네. <laughs> 이게 일반 맥주와는 다르게 과일향이 좀 많이 나면서 여성분들도 쉽게 즐겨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먹을 맥주는 즈므블랑이라는 맥주인데요. 향은 일반 수입 밀맥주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자, 한 3초 동안 원샷 할까 많이 고민했는데 진짜 목 넘김이 되게 부드럽고 깔끔한 것 같아요. 되게 맛있는데요, 진짜. 그 영상 끝나고 아마 원샷 할 것 같습니다.
막내 남자가 먹어볼 맥주는 여기 백일홍 맥주인데요. 일단 냄새는 잡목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상큼한 것 같아요. 제가 술 많이 못 먹기 때문에 좀 맛있는 맥주 좋아하거든요. 먹어볼게요.
아, 택지다, 택지.
이게 쓴맛은 그닥 없고 되게 상큼한 향 정도 미세하게 이렇게 나는 정도고 맛은 뭐 그렇게 막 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맛있어요. 한번 원샷을 해볼게요. <laughs> 뻥이야.
시킨 안주는 이거는 수제 소세지, 이거는 모둠 치즈입니다.